네, 안녕하십니까. 리더스탑부동산 강민희 소장입니다. 어, 가산 케이에스타워 지금 입주 현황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삼십일 기준으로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저희 실장님께서 이제 가산 케이에스타워 사무실 이제 임장을 다녀왔습니다. 케이에스타워가 칠 호선 가산 디지털 단지역이고 일 호선 가산 디지털 단지 더블 역세권이고요. 역에서 한 일 분 거리입니다. 위치는 여기입니다. 사거리에서 봐도 가산 케이에스타워가 굉장히 훤칠합니다. 예, 수려하고 입지가 뭐, 아, 상당히 괜찮다 그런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도면이랑 전용 면적 확인하셨는데 얘가 일 호서부터 이십팔 호까지입니다. 지금 이제 오 층 기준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일 호부터 여기가 이십팔 호까지입니다. 그래서 일 호부터 이렇게 쭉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이십, 이십일서부터 이렇게 돼서 이십팔 호까지. 어, 평수는 주력 평수가 십일 점 오사 평입니다. 그러니까 평수가 작아요. 분양 면적은 이십이 점 구오 평이죠. 평수가 요게 열한 평, 열두 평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요렇게 같이 합하면 이십 평이 조금 넘어갑니다. 요런 평수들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이제 가격대가 일 층서부터 십육 층까지 뭐 임대 나와 있는 부분도 있고, 일 층 상가, 뭐 이 층 근린생활시설, 삼 층 지원시설, 그리고 위에도 부득이하게 사업을 못 하시고, 어, 실사를 받으시고 임대하시는 분도 계시고 전매하신 분도 계시고, 어, 십오 층서부터는 여기가 앞에가 이제 지원시설이고요. 십육 층은 전체 다 지원사무실입니다. 일 호서부터 십삼 호까지 여기가 이제 북향이라는 거죠. 북향. 여기가 대룡 포스트 육 차가 있고요. 여기는 스타밸리가 있습니다. 얘가 케이스타워고요. 여기가 스타, 아, 포스트 육 차 건물이 여기 일 호서부터 보이죠. 일 호선 요쪽이 이제 북향입니다. 엄밀히 따지면. 정확하게는 뭐 북서향, 뭐 북동향 이럴 수 있지만 그냥 주력을 따지는 겁니다. 주로 여기가 이제 북향이라는 거고 도로뷰입니다. 여기가 포스트 일 호, 여기서부터 일 호인데 일 호가 이제 포스트 육 차가 보이시고, 요 바로 앞에 보이는 게 얘가 스타밸리입니다. 그러면 오른쪽 요쪽은 이제 동향뷰입니다. 동향뷰는 여기가 포스트 오 차 건물이 보이고, 요쪽이 이제 남향이죠. 남향. 남향으로 보시면 백상 스타타워 일 차가 보이고, 왼쪽으로 서향 쪽으로 보시면 리더스타워가 있습니다. 이격거리는 케이스타워는 그렇게 꽉 막힌 view는 사실 별로 없어요. 여기가 약간 막혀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 가서 보시면 그렇게 막힌 view는 아닙니다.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한 거 보면은 이제 십일 점 오사 평이 주력 평수고, 이제 요쪽 이제 북향이다. 이제 그런 거를 이제 기입을 해놨네요. 어, 지금의 케이에스타워 전면입니다. 얘가 이제 일 호서부터 여기가 이제 십삼 호 라인이라는 거죠. 임대 시세 확인을 보려고 하는데 이제 열한 평, 십일 점 오사 평이 있고 십이 점 삼육 평, 평수가 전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십육 점 삼오 평, 여기까지는 단독 호실이고요.
이십사 평서부터는 두 개가 합해진 거겠죠. 그리고 삼십사 점 육이 평도 합해진 거고, 사십육 점 구팔 평 정도 되면 한 세 개 정도가 합해진 거고, 오십일 점 일이 평이면 한 네 개 정도 호실이 합해진 겁니다. 평당가를 한번 보시면 이게 지금 지하, 지하 창고인데 평당 전용 면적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전용 면적 평당 사 점 육만 원이네요. 지하가. 얘는 일 층. 일 층은 이십육만 사천 원입니다. 평당 오백만 원이 나와 있죠. 전용 면적이 십팔 점 구삼 평이고, 그리고 이 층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 삼십사 점 육사 평, 세 개 호실 합한 게 지금, 어, 사백팔십만 원입니다. 전용 면적 평당 십삼만 원, 십사만 원 정도, 십삼만 원 정도면 적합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내려야지 아마 금방 계약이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삼 층 같은 경우는 요거는 계약이 됐다고 하는데 한 십일만 원 정도, 그 정도 보시면 전용 면적 기준입니다. 그리고 공장 같은 경우는 지금 공장 같은 경우 육만 칠천 원도 있고 구만 육천 원도 있습니다. 네, 지금 요건 인테리어가 안 되어 있는데 구만 육천 원이면 약간 조금 더 과하죠. 여기서 약간 깎여야지 실제로는 거래가 될 겁니다. 평당 팔만 원도 있고 평당 팔만 사천 원, 팔만 칠천 원, 팔만 삼천 원, 칠만 팔천 원, 팔만 육천 원. 대략적으로 팔만 원 내외. 가산 케이에스타워는 평당 팔만 원 정도 그 내외로 맞추면 조금 더 빨리 빼고 싶으면 조금 더 싸게 하셔야 되는 거죠. 지금 평당 구만 천 원, 요거는 이제 그 지원 사무실이라 조금 비싸게 나오죠. 그러니까 지원 사무실은 평당 구만 원, 전용 면적 기준입니다. 공장 같은 경우는 한 평당 팔만 원, 조금 더 빨리 빼시고 싶으시면은 가격대를 조금 더 저렴하게 내놓으시면 한 지금 육만 칠천 원도 있었죠. 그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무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가 십육 점 삼오 평입니다. 전용 면적. 음, 요렇게 되고 여기가 이제 룸이죠. 룸. 이쪽으로 유리룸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이제 여기를 룸이죠. 조명 이렇게 예쁘게 해놨네요. 발코니가 이제 확장된 거죠. 이거 보시면 요게 그거 같습니다. 이미지월. 네, 이미지월로 이제 막아 놓은 거고. 그리고 얘는 지금 이십육 점 칠오 평 사무실입니다. 여기 지금 벽 기둥이네요. 아, 기둥이 여기 지금 두 개나 큰 기둥이 있네요. 들어왔을 때 여기 이미지월이 깨끗하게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룸이 있죠. 여기 탕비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코너 쪽, 코너를 이렇게 이쁘게 해놨네요. 아마 여기다가 직원들 휴게 장소로 커피도 마시고 그런 장소로 간단하게 쓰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오십일 평 사무실입니다. 오십일 평 사무실. 확실히 넓죠. 한 세 개 호실 정도를 튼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죠.
여기 이제 곳곳에 아마 이 정도 되면 이제 룸이 한 네 개 정도 뭐 이렇게 나오죠. 세 개, 네 개는 기본으로. 되게 이쁘게 해놨네요. 아마 탕비실? 안쪽에 탕비실인가요? 음, 여기 간단한 휴게 장소, 약간 모임하는, 잠깐 손님들 접견하는 그런 장소도 있고요. 기다리시는 장소도 있고, 음, 요렇습니다. 그래서 얘가, 얘, 얘는 이십삼 평이네요. 어, 오른쪽으로 이렇게 룸이 한 두 개, 음, 여기가 이제 룸이 두 개고 여기 탕비실로 쓰는 것 같습니다. 요건 이미지월은 없네요. 이미지월을 또 좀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 좀 이미지월이 없으면 좀 바로 보이기 때문에 공간감이 더 좋아 보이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고층이다 보니까 이제 view는 굉장히 좋습니다. 요 앞에 보이는 게 스타밸리입니다. 여기 이제 룸이고요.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유리룸으로 요즘 이제 인테리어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산 퍼블릭 창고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좀 전에 이제 가산 케이에스타워 그 입주 현황도 말씀드렸고 임대가 정도도 말씀드렸습니다. 음, 요거는 지금 이제 가산 퍼블릭 지하 창고인데, 가산 퍼블릭이랑, 아, 요건 이제 가는 길입니다. 여기 이제 마리오고요. 마리오를 지나서 요게 월드 일 차. 예, 요게 수출의 다리입니다. 수출의 다리 건너편 여기 보이는 게 이제 가산 퍼블릭입니다. 요 바로 앞에 있는 건 벽산 오 차입니다. 어, 여기 이제 일 층, 일 층입니다. 일 층. 여기 창고인데요. 창고는 뭐 사실 들어가서 뭐 볼 게 별로 없어요. 그냥 뭐, 예, 예. 요, 요거는 지금 아직 지금 창고를 여기다 뭘 잔뜩 많이 해놨네요. 뭘 쓰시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요 안에다. 위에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층고가 높은 편이에요. 지하 이 층은 층고가 높고 지하 삼 층은 요거보다 층고가 좀 낮습니다. 그 위에가 텍스로 막, 막혀 있지 않아요. 마감되어 있지 않습니다. 창, 가산 퍼블릭 창고는 위에가 마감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하 이 층인데 여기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는 데고 호텔 로비 같이 이렇게 잘 해놨습니다. 공용회의실이라고 하네요. 예, 지금은 뭐 지금 아무도 사용하시는 분이 없어서 조금 어둡지만, 어, 입주가 많이 잘 되고 하면은 굉장히 활성화가 될 장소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오일이 입주 지정 마감입니다. 어, 지금 가산 퍼블릭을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가격대를, 지금 아까 가산 케이에스타워 같은 경우가 전용 면적 평당 한 팔만 원 내외 정도를 말씀드렸는데, 지금 케이에스, 아, 케이에스타워를 말씀드렸는데 가산 퍼블릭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는 조금 비싸게, 요거 지하 창고인데 평당 육만 원에 나왔네요. 지금 케이에스타워가 한 사만 팔천 원 뭐 이렇게 나왔는데 요거 조금 약간 높게 책, 책정이 된 것 같습니다. 지원 사무실은 지금 팔만 칠천 원, 팔만 육천 원 뭐 그 정도로 나왔고, 뭐 공장 같은 경우는 지금 칠만 원대, 이런 거는 지금, 지금 사만 팔천 원, 뭐 오만 원 요런 거는 이제 인테리어가 안 되어 있는 경우가 이제 뭐 요 정도고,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건 한 칠만 오천 원, 뭐 칠만 원, 뭐 육만 팔천 원 요렇게 있네요. 요건 인테리어 안 돼 있는 거 오만 원은 육만 구천 원, 어, 십만 삼천 원, 요거는 이제 기숙사입니다. 십일만 삼천 원. 요거는 이제 기숙사가 가격대가 전용 면적 기준으로 육 점 팔 평 뭐 요런데 칠십만 원, 요렇게 천에 칠십만 원, 조금 저렴한 건 육십오만 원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조금 빨리 빼려면 한 오만 원 싸게 하면 요게 아무래도 더 먼저 나가요. 좀 층고 높은데 좋은 호실은 뭐 칠십오만 원 뭐 요런 것도 있습니다. 천에 칠십오만 원. 이런 거는 십일만 구천 원이네요. 평당 전용 면적. 그래서 지금 대략적으로 가산퍼블릭 지, 어, 가산퍼블릭 지원 사무실은 한 팔만 원 중반 요런, 요렇고, 공장은 지금 한 칠만 원대 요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가 안 되어 있는 건 뭐 한 오만 원대도 있고 그렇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늘 근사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